얘가 러브체인이죠. 러브체인을 이렇게, 어, 어, 얘는 왜 떨어져 나온 거를 이렇게 물 꽂이를 했죠, 제가. 그랬더니 이렇게 실하게 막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이 러브 체인이 어, 의외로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물에만 꽂아 두면은 얘는 살아요. 그러니까 엄청, 음, 생명력이 강한 것 같아요, 얘가. 조그만한 걸 이렇게 물에다 꽂아 놨는데 이렇게 자랐어요, 여러분. 이렇게 길게 자라가지고 지금 물을 벌써 다, 물을 조금 더 부어줘야 될 것 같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러브 체인을 한번, 음, 또 한번 잘라서 물꽂이 한번 해볼게요. 음, 그래서 얘도 러브 체인이에요. 어, 예전에 제가 조구동 화훼 판매장에서 샀죠, 얘를. 그래서 얘를, 어, 사다 둔 지가 좀 됐죠. 그래서 얘를 잘라가지고, 음, 잘랐죠, 제가. 잘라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막 이렇게 길게 자랐어요. 보세요. 엄청 길어졌죠? 이제 모주하고 똑같아졌어요. 응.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요런 거, 요 줄기 있잖아요. 마디. 요 마디를 잘라가지고 그냥 물에만 꽂아놔도 살아요, 얘가. 그러니까 얘는, 어, 물마름만 없이 해주기만 하면은 아주 잘 자라요. 그래서 저는 요 모주는 요, 여기다 꽂아뒀죠, 항상. 그냥 그래가지고 뭐 한 번도 여기는, 어, 분갈이 한 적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잘 살아요. 참 신기한 식물입니다, 얘는. 그래서, 음, 얘를 이제 이렇게 좀 오늘은 잘라가지고, 음, 물꽂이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렇게 이제 제가, 어, 아까 그 길다랗게 자라나온 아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요, 요 컵은, 어, 다이소 가면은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하나에 이천 원 줬나 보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꽂을 거예요, 제가. 음, 이거를 꽂아가지고, 음, 어떻게 하냐면, 얘, 얘네들이 엉켜가지고 좀 그게, 이게 잘라, 아이고, 이 엉키, 엉켜가지고 얘네들은 늘어지잖아요, 얘네들은요. 그래서 이쪽에를 내가 잘랐나? 이쪽에를 잘랐나 봐요. 그래서, 음, 이제 물에다가 꽂으려면은 이런 거는 좀 잘라 주, 줄게요.
이게 물병에다 꽂아야 되니까 이, 이, 요런 거는 어, 잘라줘야 돼요. 음, 그래야 이게 이파리가 물에 들어가면 썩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꽂고, 음, 얘네들이 어, 신기합니다. 엄청, 음, 이게 물에만 꽂아놔도 얘가 사니까. 그래서 너무 길다 싶으면 또 한 번 더 잘라줘도 되고 그래요. 음, 여기, 여기를 한번 잘라줘. 이것도 너무 짧잖아. 여기를 잘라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길면은 긴 대로 또 이렇게 해서 자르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에다가 꽂아두면 되잖아요. 이렇게 꼭 이렇게. 얘는 기니까 메뉴에다가 뭐 같이 이렇게 꽂아도 되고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꽂아놓고 이걸 골라내야 돼요. 얘네들이 길게 자라는 애들이라서 자라 내려오면서 이렇게 엉켜요. 그래서 이렇게 엉키기 전에 이게 이 저는 이 얘를 심어가지고 별 신경도 안 써요. 그냥 걸어 두니까 지, 지, 지절로 자라가지고 아주 신기한 식물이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컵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음, 음, 음. 요거도 이렇게 음, 이런 거는 좀 잘라줘버리고, 아, 꽃이, 꽃이 피나봐요, 애들이. 어머, 세상에. 여기 보니까요, 꽃, 꽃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보이셔요? 잘 안 보이시죠? 여기. 오, 이런 꽃, 꽃, 꽃인가 봐요, 얘가. 어, 잘 안 보이네. 응, 꽃, 꽃이 이렇게 있네요. 응, 꽃인가 봐, 얘가. 어. 그래서 이렇게 꽂아놓고, 음, 또, 음, 어, 꽤 있네요. 동글동글한 게, 음, 음, 중간중간이 있, 있네요. 저는 없는 줄 알았는데, 음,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안 잘랐네. 꽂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는, 음, 식탁 위에도 이렇게, 음, 인테리어로 이렇게 꽂아둡니다.
음, 얘는 죽은 것 같네. 죽은 거를 버리고, 그래서 어, 엉킨 거를 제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 보면 꽃, 꽃, 꽃인 것 같아요. 음. 꽃, 꽃이 이렇게 피나 얘는? 어, 신기하네. <laughs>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음, 꽃이 피었어요, 여러분. 음. 좀 긴, 긴 아이들은 긴 병에다가, 또 너무 길, 긴데 얘는? 너무 긴 거는 또 긴 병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이런 아이들은 음, 잘라가지고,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꽂아두면은 돼요. 음. 진짜 얘는 제가 진짜, 음, 별 관심도 없어요. 그런데 구석에 그냥 처박아 놨는데도, 구석에 처박아 걸어 놨는데도 <laughs> 어쩜 이렇게 자라고 있, 있네요. 그래. 아우, 세상에. 기특하네 얘가. 어, 참 기특한, 음, 러브체인이네. 음, 그래서 이런 거 좀 잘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꼽아두면은 자라겠죠. 얘가. 아, 너무 길다. 음, 사이사이에 음, 얘도 잘라가지고 음. 아, 이걸 어, 다듬어서 이제 병에 꼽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 줄기를 이제 적당하게 잘라서 물꽂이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짧은 녀석은요, 여기다가, 어, 그냥 올려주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렇게 올려주면 걸려 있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녀석 있잖아요. 이렇게 짧은 녀석도 버리지 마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요런데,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잘 안 되네. 이렇게 거, 걸어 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어, 되겠죠? 음. 이제 다 했습니다, 여러분. 음. 얘도 처음에 그렇게 꽂아 뒀거든요, 물에다가. 그랬더니 아주 뿌리를 이제 실하게 냈네요. 그래서 이 녀석도, 어, 아주 잘 자랐네요. 어우, 세상에.
음, 보자. 이렇게 마른 거는 이렇게 보이면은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이게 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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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오고, 너무 긴 아이들은요 또 잘라가지고 이건 또 땅바닥에 떨어질 정도면은 너무 많이 자랐으면 여기다, 여기서 한번 잘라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란 아이들은 이제 또, 어, 또 이렇게 밑에 잎을 자르고 또 다시 이렇게 여기다 이쪽에다 꼽아줄까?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줄게요. 여기다 꼽아주면 되겠다. 음, 여기다가 꼽아주면 되겠죠. 얘는 또, 아, 끌고 나온다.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이렇게 꼽아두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음, 이렇게, 여기는 죽은 건가? 아, 새 잎인데, 새 줄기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 얘는 좀 이렇게, 음, 이 위로 노출된 아이들은 이렇게 이끼가 또 꼈네요. 이런 걸 한 번씩, 어, 씻어줘야 되겠죠. 음, 세척을 해서 다시 꼽아주고, 뿌리가 많은 아이들은 또 흙에다가 다시 심어주면은 또, 어, 얘는 진짜 잘 자라요, 여러분. 음, 얘네들을 이렇게, 어, 어, 물꽂이를 또 해봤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다음 시간에 음, 음, 또 이거를 또 화분에다 좀 심어야 되는데, 아, 얘는, 음, 화분에다가 심으, 심어주면 되겠다. 그 철사 고리 있는 화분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해주면은 아주 좋겠어요. 그래서 뿌리 난 녀석은 제가 이렇게, 어, 화분에다가 심어 주려다가, 어, 철, 철사 고리가 있는 화분이 있는데 거기다가 심으려다가 그냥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금방 자라요. 이렇게 걸어두면 애들이. 음. 예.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음, 어, 러브 체인을 이렇게, 어, 잘라서 물꽂이를 또 해봤습니다. 요런, 요런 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씨앗인지 꽃인지. <laughs> 이렇게 마디마디에 요런 게 생겨가지고 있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